교회가 교회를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아멘, 아멘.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어요. 교회가 교회를 도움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국아, 교회를 돕는 우리 교회 만들기. 그림을 보니 우리 교회의 모습이 있네요. 이 모습을 우유가게 붙이고 교회를 만들어 봐요. 그리고 힘든 교회를 돕는 우리 교회가 되길 다짐해 봐요. 자, 그럼 교회를 돕는 우리 교회 만들러 모두 함께 출발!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오감 활동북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눈 후 우유갑에 붙입니다. 두 번째, 우유갑 윗면에 지붕과 십자가 스티커를 붙인 후 우리 교회 이름을 적습니다. 세 번째, 사랑동전 스티커를 한 면에 한 개씩 붙이면서 교회를 돕는 우리 교회를 표현해 봅니다.
안녕, 안녕, 안녕.